이 말뚝과 나무 사이로 치면 됩니다. 아, 빵투벙. 형님 일곱 번째 샷.
더블 파.
양파.
트리플 더블 아니야.
캐디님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제일 누가 연장자인지 알아보고 한 타씩 줄여주는 행동. 요런 거는 주의해야 됩니다.
이미지 쇄신하러 왔는데 모자이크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<laughs> 또 모자이크 해줘 여기서. <laughs>
아니면 이름이라도 바꿔주세요.
됐다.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요? 네, 나이스.
괜찮아.
공간이 더 여유가 있습니다.
가면 되잖아. 맞긴 맞지.
아, 나이스 샷. 그가 돌아왔다. 청주의 이정우.
감사합니다.
야, 본인의 구질대로 정확하게 파워 페이드. 살짝 우측 열렸는데 괜찮을 것 같은데요?
나이야.
언덕? 언덕. 예, 언덕 밑에 진한 잔디 아래로 내려왔습니다.
아. 그가 돌아왔다.
해저드로 돌아왔다. 지금 세게 치려고 했는데 뒤에서 손목 한번 이렇게 반대로 뒤집어졌어요. 아, 바람이 있으니까 이 바람을 또 이겨먹으려고 자연을 받아들이면 되는 것을. 파5니까 괜찮습니다. 유릴리리 공략 갑니다. 어이!
나와라.
나와라!
나왔다.
살아도 산 게 아니다 이거. 좋다! 아이, 한가운데 나이스 샷. 짜잔!
여기서 그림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.
진짜 그림 하나 딱 나왔으면 좋겠다.
근데 또 살짝 오르막 라인. Nice, good shot.
감기면 안 되는데? 됐다.
쎄.
나이스. 어프로치 하기 딱 좋은 자리.
이 라인을 완벽하게.
읽었죠?
네.
<laughs>
에임이.
굴런다.
네, 에이밍이 우리 쪽이었어요.
정확합니다. 왜냐면 우리 뒤에 깃발이 있었기 때문에. 도로 드롭! 네.
쭈빼기. 아, 뒷땅이다.
야, 짧았네요, 뒷땅. <laughs> 지금 lie가 어려운 lie였어요.
그래서 한 클럽 더 잡고 친 건데.
아, 좀 짧게 잡으려고?
네.
아.
조금 짧은가? 짧은 것 같은데? 빵카. 아, 들어갔다. 빵카. 마리오는 이제 다섯 번째 샷을 치게 됩니다. 5 on 해야 돼요. 자, 우리 일단 이정우 한번 먼저 보고 갈까요? 아, 탑볼. 그래서 좋아. 굴러서 on. Nice. <laughs>
Nice, good shot. 꽂혀라.
좀 짧았나? 아, 좋은데 올라갔네요. 2단 그린 위까지. 나이스.
제가 런닝 어프로치가 완벽합니다.
아, 훌륭했어요.
아유, 창피해, 씨.
탑 프로치였죠? 탑 프로치. 아, 좀 짧았네요. 오늘은 조금 짧았습니다. 똑같이 짧았습니다. 마리오도 보기 퍼십니다. 땡겨줬다. 에이, 오늘 컨시드를 못 봤네.
좋았다.
아, 라인 너무 어려운데요.
아, 끝에 손이네.
다 이 잔라이가 있습니다. 지금 홀컵 앞에. 땡겨줬어요. 컨시드. 자. 아, 너무 아쉽다.
나이스.
더블.
나이스.
아이고, 어렵게 갑니다.
핀 꽂아주시는 사장님도 같이 다니네요.
자꾸 쫓아다니네. <laughs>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그린에 잔라이가 많아요, 지금. 홀컵 주변에도 눈에 보일랑 말랑한 라이들이 많아가지고 정확하게 봐도 공이 멈추는 곳은 엉뚱한 데 멈춥니다. <laughs>
근데 많이 어려운 게 나아요.
많이 어려운 게?
쉬운데 못 넣으면 너무 스트레스 받으니까.
아, 그렇지. 오늘 좀 덜 짜증 나는 건 있어요. 처음 온다는 핑계도 있고. <laughs> 이제 초반보다는 조금 스코어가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 조금 있긴 한데.
트리플. 딱 보기, 더블 아니야.
캐디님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제일 누가 연장자인지 알아보고 한 타씩 줄여주는 행동, 요런 거는 주의해야 됩니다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, 삼순이 형님?
맞죠? 나도 트리플.
그렇지. 그렇지. 요런 거는 확실하게 해주시면 좋습니다. 이제 전반 두 홀 남았고요. 8개 재욱이 형님 1등, 그 다음에 11개, 11개. 정우씨가 나보다 두 탄 앞서가고 있네요. 네.
저 아까 형님 때문에 아까 파3에서 포빠따 해드렸잖아요.
네. 아, 그래, 따라가야 되는데.
예, 쫓아오셔야죠.
지금 너무 앞서가지 마요. 지금 두 타 차로 앞서가고 있잖아요.
구력이 6년인데 파3에서 포빠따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?
네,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.
<laughs>
1번 홀 에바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? <laughs>
뭐 잘못된 거야, 자세가. 좋다. 좋아, 좋아, 좋아.
당기는데?
괜찮아. 괜찮아.
이렇게 드로우가 나버리면 죽어버린다.
죽어요?
아하, 이거 오비인데, 그는.
아, 인간적인 모습 한번 보여주셨습니다, 형님이. 스코어 한번 확인하더니 형님 힘이 좀 들어갔어요. 아, 요거 라인 따고 가면 되는데?
좋다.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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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.
네, 괜찮을까?
살았어.
괜찮을 것 같답니다. 오, 긍정적. Nice shot. Nice, nice. 갔는데 없어, 근데. <laughs> 나무를 25단 콤보로 맞아버렸습니다. 잘 쳐오시다가 지금 D팀하고 조우한 다음부터 지금 <laughs> 두 분이 흔들리고 계세요. <laughs>
창재 형님의 스코어를 듣고.
그러니까 좀 힘이 좀 들어가셨습니다, 지금.
아니요.
아, 조금 아쉽네요. 자, 마리오 해저 처리했습니다. 1벌타.
오, 좋다. 핀발.
아, 설 맞았어, 설 맞았어.
살짝 짧.
짧았습니다. 와, 왼쪽 해저드다!
아, 안 먹었다.
어서와. 해저드. 아,
홍당했나요? 저기 앞에 가실게요.
<laughs> 퐁당했나요에 대한 답은 앞에 가서 칠게요.
홍나이라 슬라이스가 안 먹었어.
맞아요. 아, 총알 같은 타구 우측 도로 내려왔습니다. 도로 쪽입니다. 아, 우측이다. 도로 맞고 지금 스코어를 확인한 다음부터 두 분이 뭔가에 쫓기고 계세요, 지금. <laughs> 1, 2, 3, 4번 홀과 다른 지금 분위기로 가고 계신데 큰일입니다. 아, 그 스코어를 괜히 봐가지고 그 이후부터 두 분들이 좀 조급해졌어요. <laughs> 다행히 벙커 넘었습니다. 큰일 날 뻔했어요. 지금 벙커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, 지금. 재욱이 형님 좋은데, 어프로치? 좋다. 핀, 핀, 핀. 와, 나이스 어프로치! 훌륭합니다. 싱크가 왜 나? 아, 퍼터로 해야지.
좋다.
자, 컨시 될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나이스.
오케이.
어렵다, 리버힐. 와, 쉽지 않습니다. 요번엔 핸디캡 1번이라 그랬죠. 와, 쉽지 않다. 어렵다, 어려워. 저희가 되게 못 치고 있지 않아요? 2등권입니다. <laughs> 우리 8명 중에 그나마 2위권이기 때문에 잘 치고 있는 겁니다. 아, 마리오는 지금 구려하고 5년차인데, 아, 지금 꼴찌를 달리고 있네요. 15개 오버야. 나머지 홀들을 파파파파 해도 80대 끝에 걸쳐요. 아, 그래서 긴장하지 말고 좀 힘 빼고 봐야 돼. 아까 너무 힘있게 쳐가지고, 아, 막 훅이 먹는데 좀 힘 빼고 쳐야 될 것 같습니다.
봐라, 이래 간다니까.
아, 왼쪽 능선으로 갔습니다. 야, 이걸 노렸나요? 하고 내려오나요? 저거 오비로 봐야 되죠? <laughs> 어?
나는 우측 가버렸다.
공간이 있나요?
이거 없어.
아, 해저드.
내가 갔다는 이야기야.
야, 해저드. 빨간색 단풍 있는 쪽으로 갔어요. 형님은 아예 언덕 위로 좀 높게 올라갔어요. 해저드는 그나마 좀 낫습니다. 형님이랑 저는. <laughs> 1벌타니까요. 네, 좋습니다. 해저드 2명과 오비 2명. 오비는 좀 더 앞으로 당겨줍니다. 하지만 부럽지는 않습니다. <laughs> 170m죠? 가보겠습니다.
나이스.
아, 이게 짧네. 아, 맞바람. 바람 탄다. 방카 조심. 와, 벙커 전까지밖에 못 갔어.
와, 잘 굴렸는데.
지금 잘 들어갔는데도 맞바람 때문에 안 갑니다. 아니, 마리오도 사실 지금 잘 맞았는데 180 이상 가는 공인데 짧았어요. 맞바람 진짜 심하네 오늘. 와, 공이 안 나갑니다. 안 나가. 마리오는 저 UTL 이상 멀리 치는 클럽이 없거든요. 지금 제대로 들어갔다고 생각했는데 180을 못 갔어요. 그러니까 바람이 진짜 심하게 부는 거죠. 여기 평소에도 이만큼 부나요?
평소에 안 보는데 어저께부터 비가 끝나고 나서부터 어저께부터 갑자기 확 추워졌어.
아, 지금은 세 클럽 이상 짧아.
여기 55분 될라?
와.
저 이번에 아 걸렸다 이랬는데.
잘 들어가는 소리였어요.
좋다. 핀. 아슬아슬 고무래 옆에. 네, 까비. 아, 빵투벙. 벙커 넘겨야 돼요. 크게 치는 게 나.
막창이라도 벙커는 넘기자.
네, 크게 치는 게 맞습니다. 그렇죠? 이 정도면 충분히 넘어가죠. 네, 핀 옆에 잘 붙었습니다. Nice on. 어우, 잘 쳤어요. <laughs> 요런 샷을 하나씩 또 보여준다니까.
감사.
아, 좋았어요. 형님 일곱 번째 샷. 잠깐만.
더블 파.
양파. 네. 너무 크다.
나이스.
너무 크다, 너무 커. 이 시각적으로 벙커의 저 옆 라인이 너무 의식이 되네요.
네, 아, 맞아. 여기 맞.
아, 형님 양파. 벙커 지옥에서 빠져나오지 못하셨습니다. 아쉽습니다.
이게 좀 해줘요.
제일 재밌는데요? <laughs> 아, 빵투벙. 양파. 라인! 좋다! 아, 까비. Concede 더블. 야, 아, 이게 일로 갔었어야 되는데. 자, 더블. 아, 있었어요. 아하, 까비. 수고하셨습니다, 전반.
무슨 짓을 했는지 모르겠네요.
<laughs> 영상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마리오 17개. <laughs> 지금 전후반 다 친 스코어가 나왔고요. 자, 재욱이 형님이 선두인데 14개. 그 다음에 삼순이 형님 16개, 우리 이정우 마마 17개. 마리오와 동타.
제가 말한 대로 정말 유지 잘하고 있죠?
네, 저희가 후반에 잘 막을 수 있을까요? <laughs> 두렵습니다. 이게 너무 어려워요.
아, 근데 17개 저도 진짜 오랜만에 치는 것 같아요, 정말.
드라이버 아무리 잘 맞아도 세컨 무조건 5번 쳐야 돼. util 치거나. <laughs> 무리하지 않는 게 여기서는 정확한 것 같아요. 여기 오시는 분들은 진짜 스코어 여기 좀 많이 나오는 거 생각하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다른 동반자분들도 그렇고 캐디님도 그렇고 여기 스코어 진짜 안 나온다고 하는데 정말 어렵네요. 나름 코스는 재미있고 흥미로운데 어렵습니다. 쉽지 않은 코스들이에요. 동타예요?
네.
제 입으로 말 못하겠습니다. 몇 개 오버죠?
지금 17개 오버하고 있어요.
지금 경기가 다 끝나야 되는 스코어가 나와버렸습니다.
근데 좀 어려워요, 골프장이.
아, 이게 어렵습니다. 진짜 확실히 어려워요. 여기 형님들은 그나마 익숙한 코스라서 그나마 좀 잘 쳤었는데 형님들도 전반 마지막에는 망가지잖아요. 후반에 조금 더 쉽긴 하다는데 후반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27개로 끝내보겠습니다.
9구로 어떻게든 두 자릿수로 끝내는 걸 목표로 해야 되겠네요.
네.
저는 아직도 90대 중반이 마음에 계속 남아있어요. 그 90대 중반을 너무 치고 싶거든. 나 최근에 99개 쳤단 말이에요, 전 라운드에. 후반에는 마리오는 90대 중반을 그래도 목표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도 큰 실수는 최대한 안 하고 열심히 쳐보겠습니다.
네. 좋습니다. 일단 우리 두 자릿수를 향해 가는데 잘 맞으면 중반 가고.
네. 그건 힘들 것 같아요.
그건 힘들 것 같아요. 내가 봐도 힘들어요.
네.
<laughs> 중반 가려면은 4, 5바 정도밖에 안 돼야 돼요.
네. 속으로 형님이랑 저랑 한 103개 정도 보고 있어요. <laughs> 맞죠.
우리는 어떻게든 두 자릿수로 막는 걸로 우리 후반 화이팅 해봅시다.
네. 알겠습니다. 화이팅!
화이팅!
화제의 신차 빨리 받을 수 없을까?
타사 대비 압도적인 할인이 적용된 차량 없을까?
카베이는 다 있다. 국내 최대 장기 렌트 리스 비교 견적센터 카베이.
자, 전반에 좀 뭐 잘 맞기도 했고 아쉬움도 있었어요. 후반에 임할 각오 좀 부탁드립니다.
이번에는 더 잘 쳐야지 뭐.
윤영수 후반
더 잘 쳐야죠.
어.
전반보다 더. 후반이 좀 더 쉽다며요.
후반이 좀 더 어려워요.
큰일 났는데.
에?
<laughs> 네, 후반 화이팅!
화이팅!
멀리 왔어요. 지금 예? 큰 소리로 화이팅을 해도 지금 시원찮을 판이.
오늘 이미지 쇄신하러 왔는데 모자이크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또 모자이크 해줘 여기서. <laughs>
아니면 이름이라도 바꿔주세요.
나이스 샷!
나이스!
안 갔나?
좋아요, 좋아. 나이스, 잘 갔어요.
오, 좋아요. 이렇게 되면
저거는 가봐야 돼.
Gabosi ko.
애매합니다.
가야 되는 건 아닌가?
자,
나이스!
됐다! 제일 잘 갔다. 제일 잘 갔어.
멋있어요, 회장님.
야, 니 내가 와야 되네. 아이고, 내가 와야 된다만.
도우미. 도움이야, 도우미. 아, 우리 팀에는 버디가 없네요. 그러고 보니까. 사실 버디 찬스가 오기도 쉽지 않은 코스들입니다. <laughs> 버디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찬스가 와야 하죠. 뭐 어렵습니다, 여기. 저 먼 데를 어떻게 two on을 하냐고. 와, 말도 안 돼. 아, 해저드다.
살았어, 살았어.
공간 있어요? 아, 이거 봐요. 어렵습니다, 여기. 네.
해저드예요.
이것도 살고 왔습니다. 네.
걸렸다. Nice on! Nice! 올라갔어! Nice on! 올라갔어, 올라갔어.
이런 걸 또 가끔 한 번씩 보여드립니다.
버디 찬스 아닙니까?
잘 찍으셨죠?
네. 좋다. 조금 짧나요? 아, 올라가는 소리 같은데요? 약간 on이에요. 그린 맞는 소리 났습니다. 이 말뚝과 나무 사이로 치면 됩니다. 자, 잘 넘겨서 가보자. 와. 짧다. 우와, 이것도 짧네. 아, 까비.
아, 이건 제가 라인 잘못 봤네.
자, 괜찮습니다. 양파 잊어버리고 니어 한번 갑시다. 니어.
못 치는데 이걸요.
와, 좋다.
나이스.
야, 핀발인데 이거?
올라갈 것 같은데요?
핀발.
우와.
핀발도 1m 형님.
완전 붙였는데? 우측. 도로 맞고 또 올라가는 거 아니야?
그래 올라가더라고 이게.
쭈빼기.
살았어, 살았어. 알깠잖아.
Nice. Good shot.
좋다, 좋다.
야. 넘어갔나? 지금 잘 들어갔는데 바람이 불면서 조금 더 날아가 버렸어요. 런이 좀 있어가지고 엣지에 걸쳐버렸네요. 아깝다. 아휴. 자. 근데 형님 도로 타고 딱 해저드티 앞에 <laughs> 딱 해저드티 앞에 잔디에 갔어요. 와.
이거는 내가 보니까는 편집 안 할 것 같은데, 삼촌아.
이거 그대로 그대로 살리죠, 이런 거는.
이거 편집 안 할 것 같은데.
너무 짜릿하죠. 이거 해저드티 바로 앞에까지.
나 진짜.
완전 1m, 1.5m예요, 지금. 너무 잘 쳤습니다. 나이스. 어프로치 좋다. 우와, 좋아. 이야, nice 어프로치. Good shot.
좋은데요? 이것도 좋아. 아, nice.
이게 최선입니다.
네, nice on. 아, 나는 훌쩍 넘어갔네. 많이 갔네. 런이 좀 있었구나. 아, 기네 이게 또. 좋아. 여기 라인이 더 와야 돼. 아, 아까비. 조금 짧았습니다. 좋다. 안 타네? 완전 탈 것 같은데 안
다리 뭐. 뭐라 이거. 아씨.
마크.
이거 넣어야 된다.
과감하다. 과감해!
나이스, 오케이. 야, 이거 저거잖아.
라인이 거의 없네, 거의 없어. 아!
아니다, 이거 너무 좋아하면 안 되는구나. <laughs>
나이스 스윙. 아, 버디 퍼트 조금 아깝습니다. 딱 1.5m가 안 되는 거리였는데 조금 아쉽습니다. 아, 흔들립니다. <laughs> 전반에.
여기는 해저드티가 훨씬 좋아요.
아, 해저드 좋답니다.
그걸 노리고 해줘도 한 거다.
<laughs> 역시 전략가였습니다. 노리고서 해저드를 갔습니다. 자, 우리 이정우 아마도 전략을 쓸 건지. Nice fade.
오, nice.
와, 잘 맞았다. 지금 스윙 굉장히 부드러웠어요.
Nice fade.
감사합니다.
지금 너무 부드럽게 잘 맞았어요. Nice shot.
못 쳐도 피니시.
못 쳐도 피니시. 고맙습니다.
예, 그래.
살짝 열렸다. 나무 맞고 넘어갔어요. 나무 맞고 넘어간 것 같은데?
치는 공.
난 넘어간 것 같은데?
네, 나무 뚫고 앞으로 가긴 했어요.
그럼 도로 쪽에.
근데 거기서 때려봐야 해저드까지 안 와.
그럼 해저드가 더 나은 거 아니야. 아. 일단 안 보입니다.
형님들 너무 쉽게 포기하시는 거 아니에요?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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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우측에도 해저드가 있네. 없어, 없어, 없어.
정우 씨 여기 나랑
정우 씨 여기 살아있고. 산게 잘못됐네. 왜 어렵게 갑니까?
그래도 여기서 치면 우리보다 한 10m는 멀리 가.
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근데 여기 옆에 우측에 해저드 있는 건 난 또 몰랐네. 예.
와, 나이스 샷! 가운데 반듯하게 잘 갔어요. 너무 잘 맞았어, 지금.
이러고 쓰리 빠따가 문제죠.
<laughs> 일단 세컨까지 너무 잘 쳤어요. 여기서 궁금한 건 우리 정우씨가 열심히 힘있게 친 공이 해저드 티보다 멀리 갔을지 <laughs> 아니면 적게 갔을지에 따라서 저희의 만족도가 달라집니다.
잠깐만.
아, 멀리 갔어?
더 멀리 가긴 했네. 정우씨가 더 멀리 가긴 했어요. 다행이네. 아, 우려했던 상황이 댕? 아, 해저드면 나쁘지 않아요. 하지만 쌍해저드는 약간 불편합니다. <laughs> 우측. 아, 나이스. 이건데. 네, good shot. Nice. 너무 좋다. 거리만.
가보실게요.
올라간 거 아니야? 좋은데요?
플러스 영상 빈스윙이었다니까요?
<laughs> 그러네. 약간 신뢰가 가네. <laughs> 아, 남은 거리가 이제 130m입니다. 그래서 네 번째 샷을 쳐서 잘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쉽지 않다, 여기. 야, 오른손이 개입을 하니까 그렇구나. 아, 뒷땅. 큰일입니다. <laughs> 이정우 아마 온? 버디 찬스! 드디어 돌아왔다. 청주의 이정우 아마 util로 3온에 성공합니다. 버디 찬스! 멋있다. 아, 근데 멀긴 멀구나.
여기를 못 넘었어.
아,
그래, 굴러가라. 나이스. 오호.
보기 감사합니다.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. 이거 어깨를 어떻게 드립니까?
되게 머네.
<laughs> 와서 보면 멉니다.
나이스.
와, 재욱이 형님의 no look 퍼터 성공했습니다. <laughs> 힘, 힘, 힘.
오케이, 같은데.
예, 오카시다. 아, 애매합니다. 둘 다.
오케이, 안 되겠다. 오케이 해라.
<laughs> 형님, 정확한 형님의 마음은 뭔가요? <laughs> 오케이 하고 싶은데 안 됐어요.
오케이 하고 싶은데. 뭐 그러네.
네. 됐다. 아, 열렸어요.
캐디님 나이 안 봤어.
<laughs> 욕심냈어.
너무 많이 본 것 같아.
신뢰하지 못했어. 의심했어. 아. 나이스! 아.
형님 이제 믿을게요.
<laughs> 그래, 우리 캐디님이 여기 오래 일하셨기 때문에. 캐디님 얼마나 일하셨죠?
여기는 얼마 안 됐어.
아, 얼마 안 됐네. 그러니까 의심받지 자꾸. <laughs> 자, 얼마 안 됐답니다. 여기 오신 지. 어떻게 의심 계속 하실래요? 아니면 본인 의지대로 치실래요?
믹스.
믹스. 아, 본인 의지대로 하고 싶을 때는 하고, 믿을 땐 믿고.
네.
아, 좋습니다. 자, 어떻게 후반 잘 가고 계시나요?
아니요.
<laughs> 지금 아까 전반과는 사뭇 다른 이제 표정들이 나오고 있어요, 우리 형님들께서. 그래도 저 1년 찰 때는 이렇게 치지도 못했어요. 형님들 너무 잘 치고 계신 겁니다. 마리오는 벌써 22개 오버네요. 큰일 났네. <laughs> 나머지 걸 다 파해도 95야.